구강유산균의 놀라운 효과와 실제 사용자들의 솔직한 리뷰를 지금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락토핏 구강유산균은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입냄새와 잇몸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로 맛도 좋고 구강 건강을 쉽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레프제로 구강유산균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과 맛으로 거부감 없이 잘 먹히며 양치 후 섭취 가능해 구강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복용하면 입냄새 완화에 도움을 주며 스스로 챙겨 먹는 습관도 생깁니다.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로엘 웰업 프레쉬케어 365 구강유산균은 가족 모두가 꾸준히 챙겨 먹는 제품으로 치아와 잇몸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복용하며 상큼한 애플민트 맛이 특징입니다. 입안 건강을 지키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2위입니다. 일양약품 센스오리진 프레쉬민트는 구강유산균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사용 가능해요. 자일리톨과 프로폴리스 성분 덕분에 입안을 상쾌하게 유지하고 효과를 빠르게 느낄 수 있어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1위입니다. 종근당 프로젝트 365 구강유산균은 맛있고 간편하게 구강과 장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애플민트 향이 상쾌하며 가족 모두 함께 먹기 좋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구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